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짜잔. 오늘은 이렇게 화분 아저씨를 제가 만났어요. 제가 이사 가고 난 뒤에 이렇게 만날 일이 잘 없어서 제가 엄마 집에 잠깐 들렀거든요. 예쁘죠? 제가 이사를 안 갔으면은 여기를 맨날 맨날 올 수 있을 텐데 제가 이사를 간 지 지금 7개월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 아저씨 만나기가 참 어렵답니다. 아, 예뻐라. 너무 예쁘죠? 와, 와, 아, 이 꽃 핀 거 보세요. 예쁘다, 예쁘다. 우와, 허브. 와, 엄청 크다. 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와, 벤자민. 와, 벤자민이다. 떡갈나무도 있고요. 와, 와, 얘 예쁘다. 얘 이름 뭐지? 와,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좀 시끄럽죠? 여기가 버스 정류장 앞이라서 지금 버스가 지나가고 해서 조금 시끄럽습니다. 하하하. 예쁘죠? 화분 아저씨가 트럭에 이렇게 많은 화분을 가지고 다니신답니다. 오늘 저랑 딱 마주쳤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짜잔! 다육이도 있어요. 다육이 예쁘죠? 와, 예쁘다, 다육이. 하하하하하. 예쁘다, 예쁘다. 맞죠? 예쁘죠? 와. 짜잔. 예쁜다. 이게 얼큰이에요, 얼큰이. 얼큰이, 얼큰이. 와, 엄청 큽니다. 아, 와. 아리엘 얘는 3,000원 하네요. 와, 엄청 크네요. 다른 데는 이거 5,000원 하던데. 와, 여기 야곱세니. 맞죠? 야곱세니 이거. 아, 예쁩니다. 저도 야곱세니 이거 2개 샀어요. 2개 사고요. 여기 얘도 얼큰이 2개를 샀답니다. 하하하하. 예쁘죠? 이거 딸랑 2개 있는 거 제가 샀답니다. 얘 이름이 화월야예요. 화월야. 5,000원이요. 나중에 제가 심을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커요. 와, 엄청납니다. 와, 대품이에요, 대품. 아, 화월야가 더 있었으면은 제가 좀 더 샀을 건데 딸랑 2개밖에 없네요. 다 사가고. 예, 스토키도 보이고요. 봉란이도 보이고요. 와, 엄청나게 예뻐요.
하하하하하. 신도도 있다, 신도. 귀엽다, 귀여워. <laughs> 아, 농장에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맞죠? 와, 농장 가면은 엄청 많다고 하시던데 사장님께서 그냥 이렇게 몇 가지만 이렇게 들고 오셔서 판매를 하고 있답니다. 농장을 가르쳐 달라니까 절대로 안 가르쳐 준대요. <laughs> 아, 예쁘다, 예쁘다. 아주 먼 데서 데리고 오시는가 보더라고요. 부산에는 없기 때문에 아마 지방에서 이렇게 새벽에 갔다가 오신다고 들었어요. 아, 예쁘다. 예쁘죠? 아, 귀여워. 하트다, 하트. 아, 예뻐. 예쁘다, 예뻐. 방울솔도 있고요. 아, 너무 예쁘다. 얘는 이름이 뭘까요? 와, 얘 귀엽다. 귀엽죠? 다음에는 얘 사러 와야 되겠다. 귀엽다, 귀여워. 아, 예뻐라. 아, 진짜 귀엽다. 얘는 복랑이. 복랑이? 아, 진짜 가을이라서 그런지 애들이 입장이 단단하니 참 좋으네요. 아, 너무 이쁘다. 다 사가고 싶다. 근데 지금 저희 엄마랑 약속이 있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답니다. 하하하. 오늘 저희 엄마랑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냠냠냠냠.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화분 아저씨랑 이렇게 데이트도 잠깐 했고요. 지금은 사장님이 식사를 하러 가셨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예쁘다. 다 사고 싶다. 아, 너무 예쁘지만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